안녕하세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고 현재 혼자 나와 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의지할 친정이 없어서 어디다 말도 못하고 속앓이만 하다가 너무 갑갑해서 여길 다 찾아왔네요. 남편하고 처음 만나게 된 건 지인의 결혼식에서였어요. 친한 지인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안 갈 수는 없는 결혼식이라 참석하게 되었는데 남편 말로는 거기서 저를 보고 한눈에 반했답니다. 참고로 남편은 신랑 쪽 하객이었어요. 그래서 신혼여행에 다녀온 지인 부부가 저에게 남편을 소개해 주었고 이것도 원래는 갑자기 자기네 결혼식에 와줘서 고맙다며 감사 표시를 하겠다고 하도 나오라고 나오라고 해대서 나가게 된 자리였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냥 소개팅을 해주겠다 하면 제 성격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런 자리를 만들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처음부터 저에게 무척이나 적극적으로 다가왔고 저도 그런 남편의 태도가 싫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 저도 그런 남편에게 조금은 끌려다녔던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남편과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제가 남편보다 이것저것 부족한 부분이 많았거든요. 외모나 성품이야 워낙에 주관적인 것들이니 따질 게 못 되지만 학벌이라던가 가정 형편이라던가 그런 건 제가 남편한테 비교할 수준이 못 되었죠. 저는 친정 부모님이 사이가 좋지 않으셨고 그래서 두 분이 일찍이 이혼을 하셨기에 이후로 친정어머니와 단둘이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고2가 되던 해 친정어머니가 좋은 분이 생겼다며 알려오셨고 그때 저는 친정어머니를 축하드리는 마음도 있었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앞날이 깜깜한 기분이었습니다. 친정어머니와 재혼하기로 하셨다는 분이 대학 등록금도 내주겠다 하셨지만 왠지 제가 그 돈을 받아 대학을 가면 제가 친정어머니의 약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그런 신세는 지고 싶지 않았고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전 독립을 했고 이 과정에서 독립하는데 보태라고 친정어머니한테 1,000만 원 받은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친정어머니가 원망스럽다던가 그런 건 없어요. 친정부모님이 이혼하신 이후로 아버지란 사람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소식 한번 제대로 전한 적이 없었고 단돈 1,000원이라도 저희 모녀에게 보낸 적이 없어서 친정어머니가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니 늦게나마 찾으신 행복을 오래오래 지켜나가셨으면 하는 마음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집에서 나와 그때부턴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린 나이였는데 오로지 돈을 모으겠다는 생각으로 또래 학생들이 하지 않는 건물 청소까지 해가며 정말이지 하루에 아르바이트 3, 4개는 기본이었어요. 빛도 한 줌 들어오지 않는 지하방에 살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한 5년쯤 사니까 그래도 돈이 제법 모였거든요. 그래서 그 돈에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샀어요. 왜 아파트를 샀냐고 하면 친정어머니랑 살 때는 빛이 들어오긴 했지만 늘 반지하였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부턴 해가 왕창 들어오는 집에 살고 싶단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돈이 생겼으니 그 꿈을 이룬 거고요. 하지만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을 때도 저는 여전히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고 있었고, 그래서 대기업은 아니어도 당당히 정규직 달고 회사 다니는 남편이 제 눈엔 저보단 훨씬 잘난 사람으로 보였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도 선뜻 좋다고 말하지 못했었고요. 하지만 이때도 남편이 처음 저에게 다가올 때처럼 적극적으로 밀어붙였고, 저는 못 이기는 척 따라가면서 결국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습니다. 사실 시부모님께서는 아니나 다를까 저를 그다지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말씀하시길 남편이 장남이라 금이야오기야 키워놨더니 어디서 수준에도 안 맞는 여자를 데려왔다고요. 하지만 그래도 식까지 올리고 나니까 두 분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이후로 더는 적어도 제 면전에다 대고 모욕을 주시진 않대요. 그리고 저는 어리석게도 이것만으로도 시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갖는 지경이었고요. 한편 제가 결혼한 지 1년 만에 아버님께서 지인분에게 크게 사기를 당하셨어요. 1억을 투자하면 이자로 2천을, 2억을 투자하면 이자로 5천을 준다는 누가 들어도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사업이었는데 그걸 아버님께서 철석같이 믿으시곤 어머님과 사시던 아파트까지 담보로 잡아 무려 4억을 갖다 바치셨던 거죠. 그리고 저나 남편이 이 일을 알게 된 건 두 분 사시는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간다는 통지서가 날라오면서였습니다. 시부모님께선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는 건 상상도 못하고 계셨기에 그 서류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다며 남편에게 보여주셨고 그렇게 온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완전히 뒤집어졌죠. 그리고 결국 정말 두 분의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서 두 분이 오갈 데가 없어지셨어요. 그러자 당시 저희 부부는 제가 결혼 전 마련했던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시부모님을 모셔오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내키지 않았고 난처했고 거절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다간 지금처럼 남편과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우려가 들어서 결국 자의반타의반으로 그러자 할 수밖에 없었네요. 지독하게 외롭게 악바리처럼 살았던 20대의 생활을 죽어도 반복하고 싶지 않기도 했고요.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들어오시던 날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제가 대궐 같은 집에 두 분을 모시게 된 것은 아니었지만 두 분도 아파트가 제 아파트라는 건 잘 알고 계셨던 만큼 저에게 고마워하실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네, 고맙다 다니덕이다 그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고 싶었어요. 수준에도 안 맞는 며느리, 내 아들이 좋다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지. 우리나 되니까 이 정도 혼수해도 괜찮다 하는 거지. 이런 반응 말고 우리 며느리가 최고다, 우리 며느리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냐. 정말이지 딱 한 번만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남편 돈은 1원 한 푼 안 들어간 정말 제 피땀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였는데 그걸 시부모님께선 아들 잘 둔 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실컨 좋건 합가는 시작되었고 이후로 저는 제 사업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실 시부모님 사정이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저는 저대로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사업 계획을 세웠고 약 1년 만에 사업을 시작했는데 하필이면 그때 앞서 말씀드린 사건이 터진 거거든요. 타이밍이 참으로 기가 막혔죠. 만약 그때 제가 조금이라도 늦게 사업을 시작했었더라면 솔직히 제가 그나마 사업자금으로 모아뒀던 돈 전부 아버님 어머님 대출 갚아드리는데 뺏겼을지도 모르겠다 싶거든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며느리가 집에 착실히 붙어있지 못하고 밖으로만 돈다며 영 못마땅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셨지만 당시 시부모님은 생활비를 한 푼도 주지 않고 계셨으니 남편이 자기 외벌이로는 내 식구 먹고 살기 빠듯해서 안 된다. 그나마 이 사람이 벌어오니까 지금 이 생활이 가능한 거다 하고 제 편을 들어주어 계속해서 사업을 이어갈 수 있었죠. 그리고 더 까놓고 말하자면 집에 가봤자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집안일과 시부모님의 잔소리 폭탄이 전부였으니 제 집이 제 집같이 편하질 않았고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시간을 사업에 쏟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부모님과 합가를 한 지 1년 좀 지났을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소리를 어머님이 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는 아래로 2살 어린 시동생이 있는데 착실하고 진득하니 직장 생활을 하던 남편과 달리 소위 한탕주의라고 하나요? 맨날 한다는 말이 사람이 몸으로 돈을 벌면 안 되고 머리를 써야 한다면서 그렇게 사업을 한답시고 이것저것 찝적대기 바빴는데 지금 이렇게 글을 적다 문득 든 생각이 어쩌면 아버님을 닮아서 그런가 싶기도 하네요. 남편 말로는 아버님도 늘 소위 대박을 쫓으며 인생 역전을 꿈꾸셨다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시동생은 저희가 결혼하고 넉 달 만에 식을 올렸는데 사실 이것도 사연이 있어요. 원래 한 집에서 1년에 자식둘을 결혼시키는 일은 흔치 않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동생의 경우 저희가 식을 올린 직후였을 거예요. 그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 그러니까 지금은 제 동서죠. 동서가 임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서네 집안에선 어차피 결혼을 전제로 사귀던 거 아니냐? 배불러 오기 전에 식을 올려줘야 할 거 아니냐며 나왔고, 그런데 나중에 듣기론 시동생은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났던 사이는 아니었답니다. 아무튼 그래서 번갯불에 콩 거먹듯이 식을 올렸어요. 제가 앞에서 말을 안 했는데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남편은 자기가 모은 돈 5천만 원만 가지고 저랑 결혼했어요. 시댁에서 해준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며느리 조건이 마음에 안 드는데 드리려니 속상해서 못 해주겠다 뭐 그게 이유였죠. 그리고 시동생이 결혼할 때도 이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부모님이 말씀하시길 막말로 배불러오는 여자가 급하지 우리 쪽이 급할 게 뭐가 있냐.
여자가 평소에 행실을 어떻게 하고 다니면 결혼도 하기 전에 애부터 갖냐며. 아니 애는 동서 혼자 만들었나요? 아무튼 어머님은 시동생의 결혼에 있어서 당신이 철저히 갑이라고 생각하고 계셨고, 그래서 또 당신 성에 차지 않는 며느리를 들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라며 그쪽에도 땡전 한 푼 도와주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웃긴 건 그래도 체면치레는 해야겠다 싶으셨는지 저희더러 한 1,000만 원만 해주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보 같은 남편이 1,000만 원은 무리지만 어느 정도는 해주겠다며 500 해주대요. 이때도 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지만 별말 안 했어요. 제가 언니 오빠 동생이 없다 보니 남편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거 아닌가 하고 어떻게든 제 자신에게서 이유를 찾아보려고 했죠. 그런데 저는 정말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시댁으로부터 뭐 하나 받은 거 없었지만 시동생 장가간다고 돈 줘. 어머님 아버님 집 경매 넘어갔다고 모시고 살아. 그 모시고 사는 집도 내가 마련한 아파트지. 저보다 잘난 며느리들도 많겠지만 제가 그렇게 못난 며느리란 생각도 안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더니 지금으로부터 3달 전인가 시동생이 또 사업을 말아먹었다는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마지막이라며 동선의 부모님 그러니까 그쪽 처가에서 돈까지 갖다 썼다고 들었는데 말 그대로 쫄딱 말아먹었다네요. 그래서 결국 그 처가에 들어가 살고 있다고요. 그런데 시동생이 시부모님하고 저희 남편한테 자기들도 저희 집에 들어와 살면 안 되겠냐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처가에서 눈치 보여 못 살겠다며 저희 남편더러 방 한 칸만 내어달라고 했다나요? 34평짜리 아파트에 방이 3개니 이론상으론 시부모님 저희 부부 시동생 내 부부 살면 살지 못 살 건 없었죠. 하지만 생각할수록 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 게다가 저를 정말 언짢게 한 건 어머님의 태도였습니다. 이렇게 돼서 걔네가 들어와서 살게 됐으니 그런 줄 알아라 하시는데 집주인은 저인데 왜 저한테 통보식으로 말씀하시는 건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기가 나서 싫다고 안 된다고 했어요. 어머님 아버님과 같이 사는 것도 솔직히 편하지 않다. 그런데 어떻게 시동생네까지 같이 살라고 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어머님께선 내가 너 집안일을 시키냐? 네가 그렇다고 집에 붙어있기를 하냐? 어차피 낮에는 빈집이나 마찬가지인데 뭐가 문제냐? 들어오게 할 거다. 하고 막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제 집에 오래 안 있는다고 해서 아무나 들어오게 해서 살라고 해야 하나요? 그리고 어머님 말씀대로 몇 시간 집에 붙어있지도 못하는데 그때만이라도 제발 좀 편하게 쉬고 싶은데 해드는 집에서 살고 싶어서 정말 있는 돈 없는 돈에 대출까지 받아 마련한 아파트였어요. 제 명의로 되어 있단 이유로 대출도 오롯이 혼자 갚고 있었고요. 그런데 정작 저는 어머님 아버님이 들어와서 살기 시작하신 이후로 집으로 들어오는 햇살 한번 마음껏 만끽해보지 못했는데 이젠 시동생까지 같이 살라니 어림도 없었죠. 게다가 생각해보니까 시동생네는 애도 있잖아요. 도저히 안 되겠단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선 당신이 시조카라도 봐줘야 걔들도 일을 할 거 아니냐며 상황이 상황인 만큼 무조건 들어오게 할 거라고, 나중엔 못 참겠으면 저더러 집에서 나가라는 말씀까지 하시더군요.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어쩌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여긴 절이 아니고 아파트고 제 명의로 되어 있으니 제 아파트가 싫으시면 얹혀 사는 사람이 나가야 하지 않겠냐고 받아쳤네요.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께서 며느리가 돼서는 시부모를 쫓아낸다며 그걸로 남편에게 울고불고 노여워하셨고, 그나마 믿었던 남편마저 저더러 원래 이렇지 않았지 않냐며 정말 마지막이라고, 어쨌든 자기한텐 하나뿐인 동생인데 제가 한 번만 품어주면 안 되겠냐대요. 게다가 동서까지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아들이 이렇게 능력이 없으면 시댁에서 어느 정도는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하소연을 하는데, 아니 제가 시동생을 낳은 것도 아니고 저도 엄연히 동서하고 같은 처지였잖아요. 정말 온 가족이 저 하나 나쁜 X로 몰아가는데 환장할 노릇이었죠. 그래서 결국 저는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이란 것은 아파트를 부동산에 내놓는 것이었어요. 막말로 집을 팔아버리면 저도 그렇지만 다들 나가야지 별 수 있겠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에 집을 내놓은 그날 시부모님께 집 내놨다고 말씀드렸더니 저희 어머님은 김칫국부터 드셨습니다. 드디어 정신을 차렸냐며 그래. 이참에 집도 좀 넓혀가자, 시동생네는 애가 있어서 나도 좀 걱정이었다. 정말 끝까지 여러 가지 의미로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으시는구나 싶대요. 그런데 남편은 그래도 같이 한 시간이 있어서인지 뭔가 꺼림직했나 봐요. 왜 집을 내놨냐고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어왔으니까요. 제가 시동생네랑 같이 살기 싫어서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서는 저더러 못 데쳐먹었다고. 게다가 남편까지 저더러 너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 변했냐 하는데 정말 정내미가 뚝 떨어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뭐가 이기적이냐고, 나는 뭐 맨날 소처럼 일만 하고 나 싫다는 어머님한테 바보처럼 내내하고 웃는 낯짝만 해야 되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사실 그런 식으로 말하려던 건 아닌데 저도 가슴에 응어리가 있었는지 말이 그렇게 나간 거죠. 그리고는 이제 진짜 모르겠다 싶은 생각에 왜들 이렇게 염치가 없냐고 화를 냈습니다. 며느리 집인 거 뻔히 알면서도 고맙다 소리 한 번을 안 하시더니 이젠 뭐 시동생네까지 데리고 살라는 게 말이나 되냐고.
그냥 이 꼴 저 꼴 다 보기 싫으니 어머님 아버님도 나가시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수치스러워서 말도 하기 싫지만 남편이 순간 제 뺨을 딱 때렸습니다. 얼떨떨하고 화끈화끈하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차키랑 지갑만 챙겨서 병원으로 밟았네요. 진단서 끊고 경찰에 신고하고 솔직히 저도 같이 속된 말로 들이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 와중에 이혼할 때 한 대 맞은 게 저한테 유리하게 적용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번뜩 들었거든요. 그래서 맞붙지 않고 병원하고 경찰서부터 갔죠. 바로 이튿날이 됐을 때는 저는 비록 원하던 가격은 아니었지만 하루라도 이 지옥에서 빨리 탈출하겠다는 생각으로 집을 팔아버렸어요. 그리고는 집 나간 며느리가 지발로 기어들어왔다며 비웃는 시부모님 면전에 집 팔았으니 언제까지 비우라고 알렸더니 어머님은 급기야 울대요. 수준도 안 맞는 며느리가 들어와서 자기가 거리에 나앉게 생겼다며 아버님이 똥된장 분간 못하고 사기당한 건 기억을 못하나 싶어서 한마디 해주려다 이러쿵저러쿵 말 길어지는 게 싫어서 예 하고 말았어요. 체면치레하기 좋아하고 뭣도 없으면서 자기들 평판은 어지간히 신경 쓰는 사람들이라 아마 안 나가고 버티고 그런 건 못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사업장 근처에 오피스텔을 얻어서 나와 있어요. 집에 있는 짐이라곤 남편이 결혼할 때 돈 5천으로 해온 가전가구들이 전부니 그거 다 이고지고 나가라고 하죠 뭐. 그리고 변호사 말이 이혼 소송에도 저한테 유리하다고 결국 마음 급한 건 남편일 테니 저더러 너무 걱정하지 말라더라고요. 20대처럼 외로워질까봐 썩은 동아줄인 거 알면서도 어떻게든 붙들고 있어 보려던 건데 그 동아줄 잡고 불안하게 사느니 저 혼자 마음 편히 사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에요. 빨리 모든 게 정리되어 햇볕 잘 드는 집에서 새 출발하고 싶네요.